안녕하세요, 뽑기오빠입니다. 뽑기샵을 찾아서 여기 뽑기방에 왔는데요. 자, 즐거운 시간, 뽑기하는 시간. 자, 오늘은 인형 뽑기를 해볼 건데요. 제가 옛날에 인형 뽑기를 옛날에 많이 처음에 시작했을 때 인형 뽑기를 먼저 제일 처음에 시작했는데 인형을 한번 뽑아보려고 해요. 오래간만에. 제가 주로 이제 요새는 망뽑기를 많이 하지만 인형 한번 뽑아보는 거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자, 일단 저도 여기 처음 해보는 곳이라 얘가 잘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한번 잡아볼게요. 자, 머리랑 다리 요 사이 지점으로 해가지고 얘를 잡아볼 건데요. 잘만 엉켜지면 되는데 힘이 얼마나 좋을지 한번 느껴볼게요. 자, 이 그림은 뭐죠? 저렇게 세워졌는데요. 자, 뒤로 와서 다시 한번, 자, 머리 쪽이랑 목 있는 쪽이랑 약간 잡는다라는 느낌으로 가볼게요. 자, 머리랑 목 있는 쪽으로 잡는다는 느낌으로. 자, 잘만 잡으면 되는데요. 자, 일단 왔어요. 자, 지금 요 앞에 거의 다 왔는데 여기서 한 번 더 잡아서 머리 쪽으로 한 번 더 잡아야 될 것 같아요. 머리 쪽 부분을 잡아야 될 것 같기도 하고 뒤에 쪽을 잡아야 될 것 같기도 지금 감이 안 오는데, 중앙 쪽으로 목이랑 이렇게 중앙 쪽으로 잡는다는 느낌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살짝 오긴 왔어요. 지금 왔고 조금씩 오고 있어요. 잘만 잡으면 될 것 같긴 한데, 자, 잡아볼게요. 자, 잘만 잡으면, 아, 와, 뒤로 빠지나요? 자, 다시 한번 밑에 쪽 몸통이랑 다리 있는 쪽으로 잡는다는 느낌으로 한번 가볼게요. 몸통이랑 다리. 자, 집게가 잡는 거는 그래도 나쁘지 않게 잘 잡는 것 같아요. 자, 다시 한번 여기 머리 쪽으로 한번 잡아볼게요. 머리 쪽. 머리 쪽으로, 머리랑 몸통이랑 있는 쪽으로 해서 다시 한번 잡아볼게요.
와, 야, 이게 나올 것 같으면서도 얘가 지금 안 나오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자, 머리 쪽 위주로 잡는다는 느낌으로 잡아볼게요. 지 게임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자, 머리 쪽 위주로 잡는다는 느낌으로. 자, 지금 나오는 쪽, 요쪽으로 지금 거의 다 왔어요. 거의 다 왔는데 여기서 잘 잡아야 돼요. 잘못하면은 좀 제가 저쪽으로 빠지는 수가 있어서 가급적 이제 이쪽 나오는 쪽으로 산발이를 가지고 가면서 잡아야 되거든요. 자, 나오는 쪽. 자, 나오는 쪽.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푸바오. 와, 귀엽네요. 푸바오. 푸바오 하나 뽑았고요. 자, 다음 인형을 뽑아볼 건데요. 다음 인형은 여기 있는 것 중에서 이쪽 구석에 있는 거, 얘를 잘 잡으면 얘가 이제 이쪽으로 이게 올 거기 때문에 잘만 하면 나올 것 같긴 하거든요. 자, 한번 잡아볼게요. 자, 얘를 잘 여기 목 사이에 일단 발이 하나 여기 끼어서 들어갈 거예요. 들어가면서 쟤를 잡고 이제 끌고 갈 건데 한 번에 나올지 안 나올지는 모르겠어요. 일단 가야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목을 잡고 그대로. 자, 일단 왔어요. 왔고 얘는 이제 여기서 산발이로 해서 그냥 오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 여기까지 왔거든요. 얘는 산발이를 뒷라인으로 가서, 뒷라인으로 와서 뒤에서 이제 긁어만 주면 될 것 같긴 한데, 자, 요렇게 해서 긁어만 내리면, 자, 요렇게 빠지고요. 하나. 자, 요 하얀색도 요렇게. 자, 여기까지 왔고요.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자, 다시 한번. 여기 얼굴과 여기 목 있는 쪽, 여기 요 지점으로 잡는다라는 느낌으로 가볼게요. 자, 자, 거의 다 왔어요. 이제 한 번만 더 하면 나올 것 같아요. 자, 여기 이제 하얀 색깔 얘는 한 번만 더 하면 나올 것 같아요. 나올 것 같은데 얘를 여기 목 있는 쪽이랑 뭐 팔, 다리 그 밑에 부분으로 잡는다는 느낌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한번 잡아볼게요. 아, 또 이렇게 빠지나요? 자, 이번에 나오겠죠? 설마 안 나오지 않겠죠? 자, 다리랑 팔 여기 사이 지점으로 잡는다는 느낌으로 잘만 들어가면 돼요. 자, 잡고, 아, 얘가 한타를 더 하라고 얘가 방송을 아는지 안 나오고 발악을 하네요. 자, 마지막 타 이제 나올 거예요. 야, 이번 거는 완전 거의 다 나온 거나 다름없어요. 얘는 나올 수밖에 없어요. 나올 수밖에 없는 아이인데, 자, 이제 나올 거예요. 자, 잘만 잡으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또 하나 나옵니다. 자, 뽑은 거 꺼내 볼게요. 자, 한 마리. 자, 다음 거 또 한 마리. 자, 세트 두 마리. 이쁘네요. 자, 여기 보니까 여기는 지금 너구리 인형이 있는데 얘를 한번 뽑아볼게요. 너구리. 일단 잘만 잡고 가져만 가면 돼요. 잡을 때가 지금 조금 애매하긴 한데 한번 잡아볼게요. 지금 팔하고 다리 사이로 지금 산발이가 들어가는 게 좋거든요. 가져만 가면 다음 일 할 수 있어요. 자, 다시 한번 잡아볼게요. 자, 지금 조금씩 잡았다 놨다 잡았다 놨다 했는데 그래도 지금 자세가 조금 나오긴 했어요. 다시 한번 잡아볼게요. 약간 목 있는 쪽이랑 엉덩이 쪽을 잡는다는 느낌으로 한번 잡아볼게요.
자, 가져만 가면, 자, 거의 다 나왔어요. 이제 지금 여기 지금 꼬리 보이죠? 꼬리랑 지금 몸통이랑 보이시죠? 이제 나온 거거든요. 이번에 이제 나올 거예요. 지금 나오는 쪽으로 얘를 머리랑 팔, 요 사이로 넣으면서 잡으면 아마 뒤집기 형태로 해서 나올 것 같아요. 지금 여기가 지금 사람이 워낙에 많다 보니까 시끄러워서 지금 조금 그렇습니다. 자, 다시 한번 잡아볼게요. 자, 꼬리 쪽이랑 얼굴 쪽 잡는다는 느낌으로 가볼게요. 자, 다시 한번 꼬리 쪽, 엉덩이 쪽, 이쪽으로 잡는다는 느낌으로 잘만 잡으면 돼요. 이렇게 빠지나요? 다시 한번 갈게요. 자, 여기 일단 팔 있는 쪽이랑 다리 사이 이쪽으로 간다는 느낌으로 해서 잡아야 되나요? 아, 자세가 지금 일단 팔, 엉덩이 쪽, 이쪽으로 잡는다는 느낌으로 한번 가볼게요. 잘만 움켜쥐면 되거든요. 자, 그대로, 그대로. 그렇죠. 자, 이렇게 해서, 자, 너구리 하나 성공! 귀엽네요. 자, 오늘 인형 뽑기 하러 와서 지금 여기 총 4개 뽑았는데, 자, 오랜만에 인형 뽑기 해서 저도 재밌었고요. 맨날 망뽑기만 하다가 인형 뽑기 하니까 재밌기도 하네요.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또 인형 뽑기 할 기회가 생기면 또 인형 뽑기를 또 해서 영상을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인형 4마리 이렇게 뽑았네요. 이렇게 4마리 뽑아가고요. 자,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여러분 안녕!
여기 구독해.